아, 근데 오늘 진짜 춥더라고요. 와, 엘사 누나 화난 줄. 와, 전날도 춥고 <laughs> 엘사 누나 대노하셨다고? 아, 누나 왜 이렇게 화났지? 아, 누나 많이 화났어. 엘사가 빡쳤었나봐. 어허, 말 이쁘게 해요. 제가 저 그대로 읽었잖아요. 엘사가 화났나봐. 에? 그런 말 쓰면 안 돼요. 엘사가 화났나봐. 댓글, 여러분들도 댓글을, 아니, 그러니까 채팅을 이쁘게 써주셔야 저도 그대로 읽지 않아요. 방금 정신 놓다가 그대로 읽었는데 큰일 나요. 예, 큰일 나요. 예, 많이 당황했어요. 당황했네라고 한 게 아니라 진짜 당황했어요. 예, 여러분들도 말을 이쁘게 해주셔야 저도 이쁘게 읽어드립니다. 아, 당황했네. 또 VS를 지금 누군가 던졌는데 한번 읽어볼게. 엘사 앞에서 Let It Go 부르는 안나, 안나 앞에서 사랑의 문 열린 문 부르는 엘사. 이거는 바빠. 안나 앞에서 사랑은 열린 문 부르는 엘사는, 그럼 엘사가 지금 누군가랑 듀엣을 부르고 있고 누군가랑 같이 뭔가 어찌됐건 사랑은 열린 문을 부른다는 거는 그때 그 한스처럼 짝이 있다는 거잖아요? 컷!
Nope.
엘사 앞에서 Let It Go 부르는 안나. 부를 수 있어. 사춘기 올 수 있으니까. 오케이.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. 그걸 또 분석하냐? 분석해야 합니다. 허투루 지나갈 수 없어요.